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이사야서 35장 1절부터 10절까지 그리고 누가복음 2장 8절부터 12절까지입니다. 구약 1006페이지와 신약 88페이지 되겠습니다. 광야와 메마른 땅이 기뻐하며 사막이 백합화 같이 피어 즐거워하며 무성하게 피어 기쁜 노래로 즐거워하며 레바논의 영광과 갈멜과 샤론의 아름다움을 얻을 것이라. 그것들이 여호와의 영광 곧 우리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보리로다. 너희는 약한 손을 강하게 하여 주며 떨리는 무릎을 굳게 하여 주며 겁내는 자에게 이르기를 너는 굳세게 하라. 두려워 말라. 보라, 너희 하나님이 오사 보수하시며 보복하여 주실 것이라. 그가 오사 너희를 구하시리라 하라. 그때에 소경의 눈이 밝을 것이며 귀머거리의 귀가 열릴 것이며 그때에 저는 자는 사슴같이 뛸 것이며 벙어리의 혀는 노래하리니 이는 광야에서 물이 솟겠고 사막에서 시내가 흐를 것임이라. 뜨거운 사막이 변하여 못이 될 것이며 메마른 땅이 변하여 원천이 될 것이며 실랑이 눕던 곳에 풀과 갈대와 부들이 날 것이며 거기 대로가 있어 그 길을 거룩한 길이라 일컫는 바 되리니 깨끗이 못한 자는 지나지 못하겠고 오직 구속함을 입은 자들을 위하여 있게 된 것이라. 우매한 행위는 그 길을 범치 못할 것이며 거기는 사자가 없고 사나운 짐승이 그리로 올라가지 아니하므로 그것을 만나지 못하겠고 오직 구속함을 얻은 자만 그리로 행할 것이며 여호와의 속량함을 얻은 자들이 돌아오되 노래하며 시온에 이르러 그 머리 위에 영영한 희락을 띠고 기쁨과 즐거움을 얻으리니 슬픔과 탄식이 달아나리로다. 그 지경에 목자들이 밖에서 밤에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저희를 두루 비치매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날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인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몇 년 전에 어떤 회사의 직원 선발 시험에 이런 문제가 나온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함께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당신은 거센 폭풍우가 몰아치는 시골 밤길에 운전을 하고 있다. 마침 버스 정류장을 지나치는데 그곳에는 세 사람이 버스를 기다리고 있다. 첫 번째, 죽어가고 있는 듯한 한 할머니. 두 번째, 당신의 생명을 구해준 적이 있는 의사 선생님. 세 번째, 당신이 꿈에 그리고 그리고 그리던 이상형의 여인. 당신은 이 중에서 단 한 명을 차에 태울 수 있다. 어떤 사람을 태우겠는가? 선택하고 자기 의견을 서술하라. 풀고 계십니까? 답 나오셨습니까? 응시한 200명의 경쟁자를 제치고 최종적으로 채용된 사람이 써낸 답변은 더 이상의 설명이 필요 없는 이와 같은 답변이었습니다. 저는 의사 선생님께 차 열쇠를 드리겠습니다. 할머니를 병원으로 모시고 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제 이상형과 함께 버스를 기다리겠습니다. 재미있는 문제에 재치 있는 답변이었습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이렇게 흥미를 자아내는 문제들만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러나 그렇지는 않습니다. 작고 큰 문제들이 우리를 따라옵니다.
때로는 눈물을 멈출 수 없는 거대한 문제들이 우리 앞을 가로막을 때도 있고, 너무나 좌절되고 낙심이 되어서 걷기조차 힘든 무거운 문제들로 부딪힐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 가벼운 문제라 여기며 쉽게 지나쳤다가 곤욕을 치르는 난처한 문제들도 만납니다. 때로는 꽉꽉 막힌 진퇴양난의 문제들로 인하여서 곤욕을 치를 때도 있습니다. 이렇듯 인생은 문제의 연속의 연속입니다. 문제 없는 곳은 무덤밖에 없다라는 말이 있듯이 문제를 피할 수 있는 곳은 이 세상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평생 따라오는 이 문제들을 짊어지고 가기보다는 해결하는 방법을 찾아야 하지 않을까요? 산에는 가파른 절벽들이 있습니다. 이 가파른 절벽들이 등반을 하는 사람들에게는 앞길을 막는 큰 장애가 되지만 암벽 등반을 즐기는 사람들에게는 하나의 즐길 만한 훈련 코스요, 정복하고픈 도전장일 것입니다. 또한 바다에는 파도가 있기 마련입니다. 파도가 풍랑이는 바다가 수영을 못하는 사람에게는 죽음의 위협이 있는 무서운 곳이지만 덮칠 것 같은 파도를 찾아 서핑을 즐기는 사람들에게는 넓은 그라운드가 될 것입니다. 능력의 하나님은 우리가 이런 문제로 인해 좌절, 낙담, 고뇌, 아픔, 불안, 초조 가운데 사는 것을 원치 않으십니다. 문제들로 인해 교만, 근심, 걱정, 악행, 추함, 분열과 분쟁, 시기 질투를 하며 살게끔 하는 사단 마귀의 권세에 눌려 죄 가운데 사는 것이 아닌 죄의 종노릇하는 우리의 모습에서 우리의 영혼을 자유케 하시기를 하나님은 원하시는 줄 믿습니다. 오늘은 대강절 셋째 주일입니다. 대강절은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기억하며 준비하는 절기입니다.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우리를 자유케 하시고 진정한 구원을 주시기 위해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기간입니다. 우리는 이 대강절 4주 동안 촛불을 하나 둘씩 켜가며 성탄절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첫째 주 소망의 초, 둘째 주 사랑의 초에 이어 세 번째 초인 기쁨의 초에 불을 붙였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에게는 무엇이 기쁨이십니까? 또한 무엇을 기쁨으로 느끼십니까? 참 기쁨이 어디에 있다고 생각하고 계십니까? 우리는 흔히들 참 기쁨하면 소유에서 찾으려고 합니다. 욕망에서 찾으려고 합니다. 충족에서 찾으려고 합니다. 사고 싶었던 것을 사고, 먹고 싶었던 것을 먹고, 갖고 싶었던 것을 가졌을 때 기뻐합니다. 오랜 세월 계획하며 노력했던 일들이 드디어 성취되었고, 소망하고 희망했던 것이 끝내 이루어졌고, 참고 다니던 회사에서 승진을 했고, 땀과 피를 뿌린 사업이 드디어 드디어 번창했을 때 우리는 기뻐합니다. 만약 그게 아니시라면 혹시 자녀들이 공부를 잘하고 그리고 손주들이 건강하게 잘 크고 있고 또한 있는 돈으로 땅을 샀는데 그 땅값이 껑충껑충 뛰어오르고 있고 또한 참가했던 골프 경기에서 남들보다 높은 점수에 승리를 했고 돈도 안 냈는데 어느 날 갑자기 프리 티켓이 날라왔고 잘못을 했는데도 혼나지 않고 잘 넘어갔을 때 그때 기뻐하십니까? 남들에게 칭찬받고 인정받고 높임받고 있다고 또는 주변 사람들보다 경험이 많고 학식이 뛰어나고 가진 게 많다고 기뻐하십니까? 이 정도에 지금 기뻐하고 계십니까? 그것은 이 땅에서 잠시 누릴 수 있는 잠시 잠깐의 기쁨에 불과하지 않습니다. 그들로부터 누리는 기쁨은 상황이 변하고 그 조건이 조금만 바뀌고 갑작스런 불행이 닥치거나 예상되었던 일이 취소가 되거나 손해를 보는 상황으로 들이닥친다면 금방 있던 그 기쁨은 어디론가 사라져 버릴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불안, 초조, 절망, 낙심이 되면서 얼굴에 기쁨은 사라지고 근심과 실망의 먹구름이 가득해질 수도 있습니다. 아니, 심지어 부부싸움이 일어날 수도 있고요. 부모 형제 간에 금이 갈 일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기쁨이 참된 기쁨이라고 말할 수 있겠는가입니다. 요한일서 16장 17절에 보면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으로부터 또한 안목의 정욕으로부터 이생의 자랑으로부터 난 것인데 다 아버지께로 쫓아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 쫓아온 것이라. 이 세상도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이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또한 야고보서 4장 14절에서는요. 너희 생명이 무엇이뇨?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심지어 누가복음 10장 20절에 보니까 귀신들이 너희에게 항복하는 것으로 기뻐하지 말고 너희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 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기쁨에 대한 정의가 성경과 우리와 다르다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오늘 누가복음 2장 8절부터 12절에 보면 갈릴리 나사렛 베들레헴의 어느 날 밤 양떼를 지키던 목자들에게 한 천사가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무서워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소식을 전하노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한 사람이 아닌, 한 동네가 아닌, 한 나라가 아닌 온 세상에 미칠 큰 기쁨의 소식을 전한다고 전해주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이 크게 기뻐할 수 있는 큰 기쁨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기쁨의 내용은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그 기쁨은 피 흘림이 없은즉 죄사함이 없기에 하나님이 인간의 모습으로 이 세상에 오시사 이루어 주신 것입니다. 아무리 선하게 살고 끊임없이 베풀고 살며 악을 행하지 않고 살아도 죄인일 수밖에 없는 우리를 위해 나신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힘으로 도저히 해결할 수 없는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구원자가 되어 주셨습니다. 예수님에게는 커다란 아픔과 고통과 죽음이었지만 도리어 그것이 우리에게는 평화와 소망과 기쁨과 영광과 안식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은 우리에게 기쁨이 되는 것입니다. 이 큰 기쁨의 소식은 환경의 변화나 상황의 판단에 따라 절대 바뀌지 않습니다. 부하든 가난하든 건강하든 병들든 상전이든 종이든 외모나 나이에 따라 상관없이 누구에게나 주어지는 큰 기쁨의 소식, 이 기쁨의 소식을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누리게끔 인도하여 주셨는 줄 믿습니다. 우리 배용준과 같이 아니면 용사마와 같이 아무리 잘생긴 외모를 가졌을지라도, 그리고 아무리 남들에게 특별하게 생겼다, 이렇게 못날 수가 있느냐 하는 외모를 가졌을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큰 기쁨은 동등하게 느낄 수 있는 가장 큰 기쁨이 되는 줄 믿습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할렐루야. 그는 멸시를 받아서 사람들에게 실험 버림바 되었으며 간고를 많이 겪었으며 질고를 아는 자라. 마치 사람들에게 그에게서 얼굴을 가리우고 보지 않음을 받은 자 같아서 멸시를 당하였고 우리도 그를 귀히 여기지 아니하였도다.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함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죽음을 통해 생명을 주신, 그리고 그것을 선물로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소식을 많은 사람들에게 이처럼 들려드리지만 또한 건네주지만 듣는 사람에 따라 차이가 있습니다. 그것은 그 큰 기쁨의 소식을 내 것으로 받아 그 감격을 누리며 사는 사람과 그 기쁨을 끝까지 부인하고 배척하며 사는 사람, 이 두 가지의 모습이 나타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별것 아닌 차이 같지만 그것은 천국과 지옥의 차이이며 생명과 죽음의 차이입니다. 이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자신의 것으로 어셉트하며 사느냐 아니냐는 저와 여러분들의 선택에 있습니다. 이 큰 기쁨의 좋은 소식, 하나님의 구원의 큰 기쁨을 마음에 받아들인 자가 그 기쁨을 누리며 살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의 영혼과 또한 마음과 육신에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큰 기쁨이라는 발전소에 콘센트 또한 플러그를 꽂으셔서 그 기쁨을 누릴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요한복음 15장 1절에서는 말씀하고 계시고요. 그런 사람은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요하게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라고 말씀하여 주고 계십니다. 페이스북에서 가끔씩 이런 문구의 메일이 날아옵니다. 누구누구님, 거기에 제 이름이 들어가겠죠? 친구의 새 소식이 도착했습니다. 그래서 들어가 보면 예쁜 아기자기한 사진들이 올라가 있고 어느 분은 맛있게 한 음식을 사진으로 올려놓으신 분도 있습니다. 때로는 아름다운 식구를 올려놓으셔서 다른 사람들과 나눌 수 있도록 해주시는 분도 계시고요. 어떤 분은 재미있는 농담을 통해서 기쁨을 주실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제공해 주신 분도 있습니다. 또한 어떤 분은 가슴 아픈 절규가 담겨 있는 분도 있고, 어떤 분은 남들에게 무엇을 자랑하고 싶어서 구구절절 자랑하는 문구를 올려놓은 분도 있고, 어떤 분은 칭찬하고, 어떤 분은 격려하고, 어떤 분은 마음 아파 애국하며, 어떤 분은 한탄하고, 어떤 분은 후회하는 그런 다양한 내용들을 올려놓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제 페이스북에 미국에서 유학을 하며 한 교회에서 만나 4년간 교제를 했고 12월 결혼을 한다는 어떤 예쁜 커플의 반가운 소식이 올라와 있었습니다. 그러나 한편 지난 수요일 새벽 예배 때 담임 목사님으로부터 듣게 된 안타까운 소식도 있었습니다. 하루하루 순간순간마다 살아가면서 때로는 기쁜 소식, 때로는 슬픈 소식, 때로는 반가운 소식, 때로는 속상한 소식을 듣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소식들이 우리에게 참된 생명과 소망과 사랑과 희망이 되는 큰 기쁨의 소식보다 더하거나 우리에게 있는 큰 기쁨의 소식을 빼앗아 갈 수는 없습니다.
만약 이 소식들로 인하여서 흔들리는 분들이 있으시다면 이 복된 소식을 다시 한번 들으시기 바랍니다. 이사야서 35장은 예수 그리스도 오심을 미리 예언하고 있었습니다. 그때의 맹인의 눈이 밝을 것이며 못 듣는 사람의 귀가 열릴 것이며 그때의 저는 자는 사슴과 같이 뛸 것이며 말 못하는 자의 혀는 노래하리니 이는 광야에서 물이 솟겠고 사막에서 시내가 흐를 것임이라. 뜨거운 사막이 변하여 못이 될 것이며 메마른 땅이 변하여 원천이 될 것이며 승냥에 눕던 곳에서 풀과 갈대와 부들이 날 것이며 거기에 대로가 있어 그 길을 거룩한 길이라 일컬음 바 되리니 여호와의 속량을 받는 자들이 돌아오되 노래하며 시온에 이르러 그들의 머리 위에 영영한 희락을 띠고 기쁨과 즐거움을 얻으리니 슬픔과 탄식이 사라지리로다. 아멘. 우리 매주 주보에 보면 다 함께 하나님과 성도들 앞에 참회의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라는 인도에 따라 주보에 나와 있는 물구를 읽고 개인이 한 주간 동안 지었던 죄들을 회개하는 시간이 있습니다. 각자의 죄들을 회개한 후에 목사님께서 이런 선포를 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기쁜 소식을 들으십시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당신의 사랑을 확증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과 제가 용서받았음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할렐루야. 이 선포의 소식은 날마다 우리에게 기쁨의 소식인 줄 믿습니다. 오스트리아 하이든은 천지창조와 같은 오라토리오 종교적 야극을 발표한 위대한 작곡가입니다. 언젠가 그의 교회 음악이 어쩌면 그렇게 감동적일 수 있는가 하는 질문을 받은 적이 있었는데 그때 그는 이렇게 답변을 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묵상할 때면 풍성한 기쁨으로 인해 곡조들이 춤추듯이 떠오르며 그러면 나는 펜을 움직여 용서받은 기쁨과 감사하는 영혼으로 주님을 찬양하고 경배하는 음악을 작곡합니다. 하이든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기쁨으로 아름다운 오라토리아를 발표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시면서 우리에게 주신 큰 기쁨, 그 기쁨이 우리에게 이미 주어진 것이며 사람은 살기 위해 태어나지만 예수님은 죽기 위해 태어나시려고 이 땅에 오신 분이십니다. 우리는 하루하루 어떻게 하면 더 행복하고 어떻게 하면 더 기쁘고 어떻게 하면 더 누리며 살 수 있을까 고민하지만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의 구원자가 되어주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자 이 땅에 오신 분이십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서 누리다 끝나버리는 기쁨에 만족하지 말고 영생에까지 누릴 수 있는 큰 기쁨을 품고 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세상 것 때문에 기뻐하는 사람은 있을 때는 기뻐하고 없어지면 슬퍼합니다. 누릴 때는 기뻐하고 떨어지면 아파합니다. 해가 나면 기뻐하고 흐려지면 슬퍼합니다. 잘 되어가면 기뻐하고 잘 되지 아니하면 슬퍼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기쁨의 근원을 둔 사람은 언제나 언제나 변함없이 기뻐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늘 묵상하시면서 구원의 큰 기쁨에 동참하는 우리 중앙연합감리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한 그 큰 기쁨의 소식을 다른 사람들에게도 전하며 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다음 주는 전교인 총동원 주일입니다. 큰 기쁨의 소식을 전하십시오. 그리고 예배에 그분들을 정성스럽게 사랑으로 초청하십시오. 그들 또한 구원의 기쁜 소식을 마땅히 드려야 할 분들입니다. 그 소식을 천사가 목자들에게 전해주었던 것처럼 우리는 그 소식을 세상에 있는 많은 영혼들에게 전해 주어야 합니다. 그 사명을 우리는 감당해야 되고 또한 그 사명을 기쁨으로 전하여서 기쁨을 같이 쉐어함에 대한 더 기쁨이 있고 또한 믿지 않는 영혼들이 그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들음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로 구원받고 영생하는 그런 복된 놀라운 일이 우리 교회로 말미암아 일어나야 될 줄 믿습니다.